맛있겠다. 아, 이거 진짜 맛있다.
그게 이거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 근데
또 생선아. 엄마.
나 이걸 아 잠깐만 여기 계란 추가할까?
오케이. 응?
계란 오빠 계란 먹어?
이거는 그냥 계란을 넣어서. 어우.
카메라도 있다. 너무 장애. 또 쓸 수 있고. 빨리 집중해. 집중하는 거야. 집중 빨리 계산.
채친?
채친.
양배추. 채친이란 말을 쓰나? 안 쓰지 않아?
채. 근데 과거형으로 글씨.
근데 한국에서 기본 교육이랑 대학교도 일단 나가긴 했는데
완전 약간 출석만 한 느낌이긴 하지.
중학교 때부터 출석만 한 초등학교 때 뭐지?
응. 오직 오빠를 기다리는 그거에만 열, 뭐, 뭐라 그러지? 집중, 들, 몰두.
저기 저기 뭘 끝까지 아 진짜
제발. 조용히 해.
밥 먹기 전에 저 행복해 보이는 애 너무 예쁘죠? 아, 아!
아, 진짜 대신 때려드리는 거야.
<laughs> 진짜.
고생 많았어. 빵. 맛있어. 오, 맵다, 나.
어, 괜찮네. 갖다 달라고 부어버릴까? 응.
입에다가
아.
맛있게. <laughs>
와이프가 마실 때 됐다 잘 뜨거워하거든요.
맵다 오버.
사실 그 내꼬지다라는 말이 있는데
혀가 약한 사람이 내꼬지다라고 하는 뭐 그런 말이 있었는데 사실 애꿎다라는 사람은 없대요. 마시는 걸 잘 못 마셔서 마시는 뭐라 해야 되나 마시 잘 못 마셔서 그렇게 된다는 걸 들었거든요. 음. 그래서 그래서 리사를 보면서 봤더니 이렇게 마시고 있더라고요. 혓바닥이 먼저 닿게끔 자기가 혀를 내미는 거예요. 그러면 당연히 뜨겁겠지. 저기 끈, 끊으려고 됐다 그냥 준비하지 말고 저기.
입술을
해볼게.
그러면 해볼 <laughs>
해볼게.
와이프가 조금 손이 없어가지고
손이 없대. 뜨 뜨거워.
<laughs> 저 포기 포기.
<laughs> 진짜 깜짝이야.
먹어, 먹어.
맛있겠다.
먹겠습니다.
いただきます.
음.
맛있어?
음. 아, 뜨거워. 깜짝아. 이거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어.
치킨 카스. 진짜. 커피 자리.
맛있어. 아, 밥 맛있었나요?
<laughs> 다시 다시 처음 찍는 것처럼 티내지 않.
<laughs> 그 티내지 않고 이제 처음 하는 것처럼 해야 되거든요. 다시.
아, 저희가 진짜 맛있었죠.
아, 컷.
컷.
다시. 아, 컷 찍어주세요.
아, 저기. 아, 네.
자, 액션.
아, 맛있어.
밥 맛있었어.
아, 대박. 역시 타이밍 딱 맞아, 진짜.
아, 진짜. 진짜. 진짜 왜 저래?
이거 꼭 해야 되는 건지. 오늘 우리가 장난치고 뭐, 어? 받아치고, 막 내가 거의, 거의 그, 그렇지.
내가 다 이제 져주고
욕을 먹고, 욕을 먹고 져주고, 장난도 받아주고, 그래도 하, 해주고, 막, 존중의 그냥 덩어리, 자상함의 덩어리인 남편.
배려를 하고 존중해주고 욕을 받아 처먹고 밟히고 맞고.
<laughs> 딱 월받겠다, 같이. 그 다음에, 나의 최고의 아짜 내짜 아내가
아, 아, 네.
이분입니다.
아, 나였구나. 고마워.
아이고.
사자랑자 사자랑자 해자. 아! <laughs> 어, sorry.
오, 예.
I'm so sorry.
아, 거의 일부러.
네, 일부러.
오, 예. <laughs> 조금 말을 해, 해, 해주셔야. 어?
사진입니다.
아, 이게 동영상이긴 한데 말을 좀 해주셔 먹어버렸다. 신났다, 이 친구. 방금 밥 먹고 와서 이제 할 거 다 했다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기분 다운되지 않도록 파이팅 해주고 있어요. 나를 위해. 고마워. 진짜 I love you, Lisa.
오, 오, 춥다잉. 일어나시고.
저기? 아, 저기?
일어나시고. 여기서
헤어지기 아쉽지만 어, 아침에 가는.
잠깐만, 아, 아 잠깐만, 너무 꼈어.